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독자분의 질문 중에 사실 제가 예전에 한국어로 하는 개인 방송 채널 이외에 영어로도 개인 방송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그게 궁금하신 것 같아요. 일단 읽어볼게요. 영어로 운영하시는 채널은 컴퓨터나 공학 관련 채널인지요? 뭔진 모르지만 신뢰가 되지 않으면 알고 싶네요. 고수님께 두루두루 잡다한 얘기 듣는 게 재밌습니다. 일단 제 이야기를 채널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한데 일단 제 영어 채널을 한국어 구독자들한테 왜 공개를 안 하는지 그 이유를 꼭 아셔야 돼요. 이것도 들어보면 재밌을 거예요. 일단 제가 지금 이 미국 유학고수라는 채널 있잖아요. 요거가 제 첫 번째 채널이 아니에요. 저는 이 미국 유학고수라는 이 채널 지금 구독자가 11,000명이 됐죠. 11,000명을 완성한 이 채널 이전에 채널 한 2개 정도를 망해봤어요. 그래서 채널을 처음에 했는데 망해가지고 삭제해버리고 또 만들었는데 또 망하고 삭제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세 번의 고생 끝에 마침내 성장하는 채널을 만든 거예요. 그럼 앞서 만든 채널들은 어떻게 해서 망했냐면은 구독자 1000명이 되질 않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유튜브는 구독자 1000명을 넘어야 돼요. 1000명을 넘어야 그때부터 수익 창출 조건이란 게 생깁니다. 그래서 구독자 1000명에 시청자들의 그 시청 시간 몇 시간 그런 게 기준이 있거든요. 그게 차여야지만 광고가 달리고 만든 영상에로부터 돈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물론 돈 때문에 100% 돈 때문에 이 채널을 하는 건 아니지만 돈이 한 푼도 안 나오면은 뭔가 하는 원동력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근데 일단 예전에 만든 채널이 왜 망했냐면은 일단 그걸 하기 전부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이 얘기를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유튜버가 되기 전에 주변에 그 지인이 한 명 있었어요. 먼저 저보다 유튜버를 시작한. 그래서 굉장히 사교성이 뛰어나고 그런 성격을 가진 분이셨는데 홈 트레이닝 관련해, 그러니까 집에서 운동하는 거를 주제로 한 그런 유튜브 채널을 만드신 분이었는데 그분이 그 채널이 구독자 1000명을 못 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거의 한 2년간 노력을 했어요. 2년간 막 노력을 했는데 1000명을 못 넘는 거예요. 그분이 왜 1000명을 못 넘었는지 얘기를 해드리자면 구독자 요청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만나는 사람마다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이죠. 친구들 만나러 갈 때마다 야, 나 채널 개설했는데 구독 좀 해줘. 그리고 또 저기 가서 구독 좀 해줘. 엄마 친구, 아빠 친구, 누나 친구, 뭐 형 친구, 동네 친구의 친구 이렇게 계속 인간관계를 중심으로 계속 이것 좀 해줘, 이것 좀 해줘, 이것 좀 해줘 하니까 그 채널이 폭삭 망했어요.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은 머신러닝을 바탕으로 구독자들의 취향을 연구를 하거든요. 그걸 바탕으로 이 공통점을 찾아내야 되는데 여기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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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구독을 하고 다니면 공통점이 못 찾아요. 공통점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노출을 엉뚱한 데 해주는 거예요. 반면에 제가 그냥 이 미국 유학 고수라는 채널을 그냥 내버려 두잖아요. 내버려 두고 계속 유학에 대한 영상만 올리면은 이 한국 어딘가에 유학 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 유학, 뭐 미국 취업, 미국 박사, 미국 석사 요런 검색어로 검색해 보시는 분들한테 제 채널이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가 계속 늘면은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컴퓨터가 인공지능이 인식하는 거예요. 아, 이 채널은 미국 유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오는구나 라고 머신러닝을 통해서 알게 돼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그 유학에 관심 있을 것 같은 사람한테 계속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제가 11,000명까지 지금 늘어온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머신러닝 기본 원리예요. 머신러닝을 해서 그 모델을 만들어요. 모델. 그러니까 제 미국 유학 고수란 채널의 머신러닝의 결과 그 모델의 성향은 뭐냐면 미국 유학을 가고 싶은 사람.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가 굉장히 인공지능이 뭔지 깨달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이에요. 그래서 님도 이런 유튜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인공지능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분이 망한 거죠. 그쵸? 그분이 망한 걸 보고 저는 왜 그런지 몰랐어요. 근데 그래서 어쨌든 그분이 그 홈트레이닝 만든 분이 망한 걸 보고, 아, 뭘 좀 영상을 잘 못 만들고 좀 뭔가 재미가 없었나 보지라고 생각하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 그 한국의 <clears throat> 인터넷 커뮤니티 중에 개인 방송인이 되고 싶은 모임이 있더라고요. 거기 카페에 가입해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구독자 1000명을 만드는지 막 그 노하우를 막 봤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서로 맞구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 다 개인 방송인데 제가 이 채널 만들었으니까 당신이 나를 구독해주면 내가 당신 구독해줄게요 하면서 맞구독을 하더라고요. 맞구독. 개인 방송인들끼리 맞구독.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망하는 거예요. 거기 있는 채널인 사람 아마 다 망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서로 두레와 개를 만들어 놓고 서로 조회수 늘려주기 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의 채널에 들어가서 영상을 100번 봐주고, 아, 저 100번 봐줬어요 하고 인증하면은 저쪽 사람이 또 이쪽 사람한테 와가지고, 아, 그러면 당신이 내 거 100번 봐줬으니까 나도 100번 봐줄게요. 이런 식으로 서로 두레와 품앗이를 하면서 막 조회수를 늘려주면서 막 채널을 키워주려고 막 서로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망합니다. 망해요. 왜냐면 인공지능이 그 생각보다 정말 똑똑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도적으로 어떤 사람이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뭔가 어떤 의도적인 행동을 하면은 그걸 다 눈치채고 그게 다 모델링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채널의 모델이 이상하게 돼버려요. 그래서 결국에 성장하지 못하는 채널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채널 두 개 보고 두 개 망해보고 깨달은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둬야 돼요. 그래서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에 맡겨야 됩니다. 국부론적인 관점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채널에 내가 능력을 발휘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거, 그거에만 포커스하면 저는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내가 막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구독자를 막 찾아다니면서 구독 좀 해주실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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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개인 방송인하고 막 교류하면서 우리 맞구독합시다. 우리 맛 조회수 늘려주기 합시다. 이런 거 하면은 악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내버려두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예전에 이 미국 유학 고수의 서브 채널이라는 게 있었어요. 저도 서브 채널을 만들고 두 번째 채널도 만들고 자매 채널이죠. 그래서 그거를 빨리 성장시키고 싶은 욕심에 어떻게 했냐면 이 미국 유학 고수라는 채널에서 홍보를 했어요. 아, 제가 두 번째 채널 만들었으니까 거기로 다 가주십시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 채널도 망했습니다. 왜냐면 그게 자의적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제가 구독 좀 해주세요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채널의 머신러닝 모델링 결과가 엉망이 된 거예요. 왜냐면 그 채널은 주제가 조금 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 채널에서는 제가 미국 유학을 다니지만 저쪽 채널에서는 제가 미국에서의 일상적인 삶을 다루거든요. 그럼 약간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미국에 유학 가고 싶은 사람들한테 저쪽 채널 좀 구독해 주세요 하고 부탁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쪽 채널은 미국의 소소한 일상을 다루는 건데 유학에 관심 있는 사람이 우르르 가게 되면 채널은 또 다른 유학 채널로 인식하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 채널에서 자매 채널로 제가 다른 걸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미국의 소소한 일상을 다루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소소한 일상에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소한 일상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공부 잘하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두 채널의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제가 구독 좀 해주세요 해다가 망한 거예요. 그럼 제가 소소한 미국의 일상을 다룬 그런 채널을 만들고 싶으면 그것도 그냥 내버려 둬야 됩니다. 그러면 소소한 일상이 궁금한 사람들이 와서 그걸 바탕으로 모델링이 돼야 돼요. 아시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알겠죠? 제가 왜 이렇게 서론이 길었는지. 자, 영어로 된 채널을 제가 만든 이유가 뭐냐면 영어권 구독자들에게 영어로 얘기하고 영어의 문화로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제 한국어 채널에다 아, 제가 영어 채널 만들었으니까 좀 와주실래요? 하고 공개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한국어 사용자들이 글로 가게 되잖아요. 결국에 이거는 채널의 노이즈가 되는 거예요. 데이터로 보면 노이즈가 되는 거예요. Outlier 데이터들이 들어와가지고 저는 영어권 사람들에게 더 영상을 노출시키고 성장해가는 채널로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인들이 우르르 들어오게 되면 그 채널은 또 한국어 채널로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한국 문화권. 아시겠죠? 이것 때문에 제가 여기에 공개를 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인공지능의 어떤 기본적인 원리를 굉장히 잘 깨달을 수 있는 게 개인 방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공지능을 배우고 싶다면 개인 방송을 한번 해보세요. AI 개인 방송을 하다 보면 진짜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생에 한 번쯤은 개인 방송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 영어 채널을 얘기해드리지 않는 거예요. 얘기하는 순간 이제 굉장히 채널의 모델링이 이상해지면서 제가 타겟으로 한 구독자 타겟이 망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영어 채널을 키우고 싶다면 영어로 계속 영어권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주제로 계속 얘기하고 그것이 영어권 사람들이 계속 몰려오도록 내버려 둬야 된다는 거죠. 제가 한국인들에게 소개해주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비슷한 원리로 다른 문화권의 사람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제 채널에서 제 얘기를 듣고 싶다 그러면 이 채널로 충분해요. 근데 님이 만약에 영어권 사람들이 영어로 소통하는 거를 궁금한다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유튜브를 새 계정을 하나 파세요. 그래서 그 계정에서는 절대 한국어를 쓰지 말고 영어로만 검색해서요. 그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도 사람들의 문화와 생각이 좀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대학원에서 굉장히 친한 인도 친구가 있습니다. 왜냐면 대학원 석사 때 랩실에서 바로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맨날 같이 뭐 밥 먹으러 다니고 막 카레 먹으러 같이 다니고 같이 연구하고 그래서 2년간 랩 생활 같이 했으니까 절친이죠. 근데 그 친구가 친하니까 별 얘기를 다 해요. 자기가 막 인도에서 겪었던 일들, 뭐 인도에서는 실제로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 무슨 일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을 수 있어서 문화를 공부하는데 굉장히 재밌었고 굉장히 쇼킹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만나잖아요. 회사에서 만나면 어떻게 보면 약간 서로 체면을 차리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서 만난 인도 친구들은, 인도 동료들은 자기 어떤 자세한 얘기를 잘 안 해요. 특히 뭔가 이제 인도의 부정적인 모습이나 뭐 그런 거 잘 얘기 안 하고 그냥 이제 평범한 얘기만 자꾸 하니까 인도 문화에 대해서 배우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유튜브 채널 하나 개설을 해요. 그 다음에 거기서 구글 번역기 같은 데 가면 힌디어를 번역해 주거든요. 한글을 힌디어로 번역해 주거든요. 본인이 궁금한 주제를 힌디어로 번역을 하세요. 그래도 그 힌디어로 번역된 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검색을 하세요. 그러면 힌디어로 된 영상들이 나와요. 그 인도 사람들만 보는 영상이 나와요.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때 사용하는 영상은 본인이 여태까지 한글로 검색했던 계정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냥 계정을 하나 새로 파고 처음 시작하는 채널에다가 인도 힌디어로 궁금한 걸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인도 사람들만 보는 영상이 나와요. 한국에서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정말 culture shock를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인도 영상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는 인도 말로 돼 있기 때문에 힌디어로 돼 있기 때문에 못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주로 제목을 번역기 돌려가지고 대충 주제를 알고 그 다음에 영상만 보는 거죠. 그러면 인도인들의 진짜 깊은 곳까지 알 수 있어요. 인도 여행을 꼭 가보지 않아도, 물론 인도 여행 가서 사람 만나는 게 더 자세히 알겠지만 그런 식으로 모르는 문화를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학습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영어권 사람들이 어떻게 댓글 달고 이런 걸 궁금하시면 마찬가지로 한 번도 안 쓴 계정을 만든 다음에 영어로만 검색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어로 검색하면은 이제 전 세계 다양한 채널들이 나오거든요. 뭐 인도 채널, 호주 채널, 미국 채널, 영국 채널, 캐나다 채널 막 다양한 영어권 채널 나오는데 본인이 딱 분석하시고 정하세요. 나는 미국이면 미국, 영국이면 영국, 캐나다면 캐나다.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이 자주 보는 채널을 계속 보면은 그 나라 사람을 인식하고 그 나라 주요 채널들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거기 댓글을 열면은 아, 미국인들은 이런 식으로 댓글로 서로 교류하는구나. 캐나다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교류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아시겠죠? 거꾸로 님이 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뭔가 분석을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님이 의도적으로 데이터를 조작하면 딱 거기만 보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회사를 다닐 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한국의 모 전자부품 공장을 다녔는데 그 공장에서 센서가 공장에서 제품이 다 만들어지면은 그거를 센서가 그 회로를 자동으로 켜보고 그 회로에서 나오는 볼트 값이랑 저항 값이 정확하게 생산이 됐는지 그걸 자동으로 체크를 해와요. 그렇게 하루에 뭐 몇천 몇만 개의 제품이 생산되고 1년이면은 수백만 개의 데이터가 쌓여 있겠죠. 그런 데이터, 있는 그대로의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하면 굉장히 많은 걸 얻을 수 있어요. 있는 그대로 데이터. 근데 그 작업자들이 데이터 안 좋은 거 나오면, 불량률 높은 결과가 나오면 위에 임원들한테 혼날까봐 데이터를 조작을 해요. 제가 조작하는 걸 여러 번 봤어요. 그래서 그들이 쓰는 용어가 있어요. 한국 공장에서 공장 근로자들이 그거를 데이터를 마사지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볼게요. 회로가 5V로 돌아가는 회로를 설계했는데 뭐 공장에서 생산하다 보면 뭐 온도나 습도나 뭐 그런 것 때문에 회로가 조금 두께가 이상해질 수 있어요. 생산하다 보면. 그래서 나는 5V로 설계했는데 5.5V가 나올 수도 있고 4.5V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대충 5.1V나 5.2V, 뭐 4.9V, 4.8V 정도 나오는 거는 뭐 어느 정도 품질이 괜찮은 거잖아요. 그런 거는 그대로 보고 해요. 그런데 5.5V나 4.5V가 나오면 그 데이터를 살짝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한국 회사에서는 이런 걸 데이터를 마사지한다라고 하는데 부정이죠. 윗사람들한테 안 혼나려고 계속 거짓말 하는 거예요. 왜냐면 불량률이 막 나면은 위에서 막 뭐라고 하니까 듣기 싫은 소리 막 하고 야근해야 되고 주말 근무해야 되니까 이 공장 근로자들이 그걸 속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바보 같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지난 10년간 그렇게 했다고 쳐봐요. 그럼 그 데이터는 다 쓰레기예요. 인공지능으로 어떤 인사이트도 얻지 못해요. 그러니까 불량이 났을 때 그 불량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인공지능으로 보면은 왜 불량이 났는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날 뭐 습도가 안 좋았다. 그날 뭐 날씨가 안 좋았다. 혹은 그날 뭐 지진이 있었다. 그날 뭔가 무슨 일이 있었다. 그거를 정확하게 알고 그걸 바탕으로 품질을 엄청나게 향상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은 뭔가 인간이 의도적으로 자꾸 뭔가 인공지능에게 주는 데이터를 자꾸 이게 수정하고 자꾸 뭐 하면은 시스템이 엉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대판 생성형 인공지능이 제대로 쓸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코딩에 대해서 궁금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1부터 10만까지 더하는 알고리즘 찾아줘 하면은 인공지능은 그런 거 되게 잘 찾아줍니다. 근데 인간의 도덕적인 가치를 묻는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왜 흑인이랑 백인이랑 범죄율이 달라? 이런 거 물어보면은 있는 그대로 대답해주지 않아요. 인공지능은 알고 있습니다. 그 경찰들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흑인하고 백인이랑 범죄율이 다른다는 걸 알고, 그리고 사회학적인 논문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 어떤 인종이 다른 인종보다 범죄를 많이 저지르는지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걸 얘기하는 순간 이제 불평불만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지겠죠. 그래서 political correctness라고 해서 인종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얼버무려서 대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문화적으로 굉장히 좌파진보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어떤 도덕적인 가치를 물어보면은 제대로 대답을 안 해줘서 인공지능에 계속 노출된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둔감해지고 도덕적으로 해이해져 버립니다. 아시겠죠? 자꾸 인간이 개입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찰들이 경찰견을 키우거든요. 근데 경찰견은 굉장히 많은 범죄 현장에 다녔어요. 그래서 경찰견은 어떤 특정 인종에게 반응합니다. 왜냐면 실제로 경찰견이 경찰 업무를 할 때 경찰견이 만나는 범죄율이 매우 높은 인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종을 만나면 경찰견은 그 인종에게 굉장히 공격적으로 반응해요. 왜냐면 거의 99%의 확률로 그 인종이 항상 범죄로 걸리기 때문이에요. 근데 인간 사회에서 만약에 인간 경찰이 자꾸 어떤 특정 인종을 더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바라보면 이제 인종차별이라고 비난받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경찰견이 어떤 특정 인종에게 반응하는 이유는 그 머신러닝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머신러닝이라는 기법을 사용하지만 이건 사실은 생물의 뇌가 학습하는 거를 컴퓨터가 모방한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견이 머신러닝을 쓰는 게 아니라 생명체가 뭔가를 배우는 학습 이론을 인공지능 컴퓨터가 쓰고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걸 머신러닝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강아지가 경찰견이 머신러닝의 결과 특정 인종에게 더 공격적으로 반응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꾸 인공지능이 뭔가 하려는 거에 인간이 막 자꾸 개입하고 뭔가 수정하려 하고 뭔가 의도를 가지고 뭔가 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잘 쓰려면 인공지능이 보는 데이터 있잖아요. 그거를 사람이 막 터치하려 하지 마세요. 조작하려 하지 마세요. 개입하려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보면 돼요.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 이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 이 국부론을 바탕으로 한 이론이 인공지능 시대에 굉장히 필요해요. 근데 인공지능 시대에는 사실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훨씬 더 많이 쓰입니다. 왜냐면 인간이 그걸 좋아해요. 인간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좋아합니다. 특히 가난하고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불평 불만 많은 사람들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꾸 그 생성형 인공지능이 마르크스 레닌주의로 편향돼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인기 있는 알고리즘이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진실은 왜곡되게 됩니다. 진실은 왜곡되게 되고 그 결과 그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들은 다 가난해집니다. 안타깝죠? 안타깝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인공지능 개인 방송 성공하려면 뭔가 구독자층을 선정할 때 내가 의도적으로 그 시장 경제에 개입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르크스 레닌주의적으로 시장 경제에 개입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컨텐츠 자체는 마르크스 레닌주의적으로 하는 게 이 가난한 대중들이 혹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잘 되는 방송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것들이냐면 그 채널이 성장할 때 누가 막 도와주는 게 없어요. 그러면서 채널 자체는 굉장히 좌파적인 그런 방송들이 굉장히 잘 나갑니다. 이게 제가 그 인공지능 개인 방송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채널 성장할 때는 우파적으로 성장하고 채널의 내용은 좌파적인 게 빠르게 성장하고 돈을 번다예요. 돈만 관점으로 본다면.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꾸 미국산 SNS, 뭐 미디어 플랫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본주의적인 것 같으면서도 내용은 굉장히 사회주의적인 것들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인공지능 속성 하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본주의적으로 보이는 인공지능은 사회주의적 컨텐츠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미디어에 계속 노출되면 보는 사람은 계속 가난해지고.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인공지능 하면서 이 인공지능의 속성을 굉장히 많이 알게 되는데, 그거를 가장 많이 알려준 게 이런 인공지능 미디어 플랫폼을 실제로 운영하면서요. 아시겠죠? 그래서 건강하게 미디어를 운영하려면 사실 대중의 어떤 관심 그런 걸로부터 조금 먼 방송을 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사실 추구하는 방송 스타일은 방송의 구독자를 모을 때는 그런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적으로 내가 구독자의 시장에 개입하지 않되 내 컨텐츠 자체도 보수적인 그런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야 채널도 성장하면서 구독자도 망가뜨리지 않는 그런 채널을 만들 수 있겠죠. 그게 약간 제 채널, 이 채널을 향한 철학이에요. 근데 컨텐츠 자체를 좌파적으로 가지 않으면 제가 돈을 좀 많이 벌기 힘들어요. 하지만 돈을 좀 포기하고 사람들이 봤을 때 건강한 채널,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드는 채널, 그런 걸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요즘 듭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